이천이십사 년 홀리는 키아프 프리즈 아트페어를 다녀왔습니다. 키아프는 트렌디하고 아기자기한 느낌이라면 프리즈는 프랑스 미술관처럼 고급진 느낌이었습니다. 평소 현대미술을 주로 접했던 홀리에게는 풍경화가 아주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홀리가 가장 인상 깊었던 두 작가의 작품들을 소개해드리려 해요. 첫 번째는 뉴차일드 갤러리의 마들렌 비알케 작가 그림입니다. 나무와 인간과의 관계를 탐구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고양이를 주제로 한 도잉아트 김인영 작가 그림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인물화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가까이서 큰 그림으로 보니 마치 인물들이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랄까요? 이름을 말하길래 신기해서 홀리도 참여해보았습니다. 성함을 말해달라길래 홀리의 이름을 말했습니다. 레이첼이라고 외쳐주는 그, 저의 새로운 영어 이름을 지어주신 걸까요? 보면 볼수록 묘하게 빠져드는 영상입니다.
To distill patterns, predictions, and profits. Justifying acceleration in the name of
애니메이션 영상 독특합니다. 영국의 스티븐 옹핀 파인 아트. 전시 마감 시간이 다 되어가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 결국 포기하고 다른 전시 보기로. 마지막을 르누아르와 피카소 작품으로 마무리하여 꽤나 만족스러웠다.
이거는 이런 기존 작품이
이로써 이천이십삼 키아프 프리즈 아트페어 리뷰 영상 끝! 여러분 어떠셨나요? 홀리도 아트페어가 처음인지라 정신없었는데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작품들을 볼 수 있어 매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나중에 돈 많이 벌어 직접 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이천이십삼 키아프 프리즈 아트페어는 구월에 열렸고 홀리는 어트버, 얼리 버드 티켓으로 이, 삼 개월 전에 구매하였습니다.
가격은 일 인당 육만 원입니다. 네 시간이면 충분하다 해서 오후 두 시에 가서 여섯 시에 나왔어요. 키아프 두 시간, 프리즈 두 시간 이렇게 관람했습니다. 사실 하나하나 꼼꼼히 보려면 네 시간으로는 불충분해 보이나 체력적으로는 네 시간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건전하고 즐거운 문화인이 되어보아요.